28번 권성우 님이십니다.
편복 이육사. 광명을 배반한 아득한 동굴에서 다 썩은 들보와 무너진 성채 위 너 홀로 돌아다니는 가엾은 박쥐여, 어둠의 왕자여. 쥐는 너를 버리고 부잣집 곳간으로 도망해 대봉도 북해로 날아간 지 이미 오래거늘 검은 세계의 상장이 칼갈이 찢어질 긴 동안 비둘기 같은 사랑을 한 번도 속삭여보지도 못한 가엾은 박쥐여, 고독한 유령이여. 앵무와 함께 종알되어 보지도 못하고 딱따구리처럼 코목을 쪼아 울리도 못하거늘 만호보다 노란 눈깔은 유전을 원망한들 무엇하랴. 서러운 주류일사 모두의 고민에 이빨을 갈며 종족과 횟을 이뤄도 갈 곳조차 없는 가엾은 박쥐여, 영원한 보헤미안의 넋이여. 제 정열에 못 이겨 타서 죽는 불사조는 아닐망정 공산 잠긴 달에 울어새는 두견새에 흘리는 피는 그래도 사람의 심금을 흔들어 눈물을 짜내지 않는가. 날카로운 발톱이 암사슴의 연한 간을 노려다봤을 너의 먼 조선의 영화롭던 한 시절 역사도 이제는 아이노의 가게와도 같이 서러워라. 가엾은 박쥐, 멸망하는 겨레여. 운명의 제단에 가늘게 타는 흉불마저 꺼졌거든 그 많은 새 짐승에 빌붙일 애교라도 가졌단 말인가. 호금조처럼 고운 뺨 채롱에 팔지도 못하는 너는 한 토막 꿈조차 못 꾸고 다시 동굴로 돌아가거니 가엾은 박쥐여, 검은 화석의 요정이야.
네, 박수 보내주십시오.